네, 아까 그 찍다가 음성이 혹시 안 입혀졌을까봐 지금 다시 한번 찍으려고 왔습니다. 쉐보레 블레이저라는 SUV 모델이고요. RS 모델이네요. 쉐보레 블레이저 RS 차량이고요. Stylish Utility Vehicle. 네, 그냥 이 멘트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디자인을 만든 쉐보레 SUV 모델입니다. 뭐 산타페 티엠이랑 디자인이 비슷하다라고 해서 또 국내에서도 굉장히 네, 말들이 많았던 차량인데 실물로 보면 전면부는 정말 산타페랑 많이 닮아 있어요. 근데 인테리어는 산타페 티엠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쉐보레 차량들이 고급지진 못해요. 네, 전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저 헤드램프와 여기 안개등 부분이 산타페 티엠이랑 거의 똑같죠. 확실히 범퍼의 디테일은 멋진 것 같습니다. 블레이저도 실제로 되게 보고 싶었는데 확실히 멋은 있어요. 멋은 있는데 저기 있는 루, window character line도 그렇고 확실히 좀 무식한 미국차의 느낌이 아니라 정말 스타일리시한 미국차 느낌이 많이 나요. 하지만 인테리어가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다라는 느낌. 타볼 순 없지만 멀리서 봐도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후면부는 테일 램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RS 모델이기 때문에 저기 디퓨저도 적용되어 있고 약간 이쿼녹스랑 테일 램프가 비슷하게 생겼죠. 네, 블레이저를 한번 봤고 이제 국내에 들어올 예정인 트래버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쉐보레에서 국내에 들어올 그 가능성이 유력한 차량이죠. 트래버스. 트래버스는 실제로 미국에서도 굉장히 지금 관심이 많네요. 네, 타호랑 서버밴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트래버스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트래버스 운전석에 한번 타볼게요. 오, 보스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오, 와우, 이게 올라가네. 수동인가? 아니, 혹시 고장날 수 있으니까 만져보진 않겠습니다. 가만히 놔둘게요. 비상등.
여러가지 버튼들은 깔끔하게, 어, 야, 이게 버튼이 있구나. 어, 올라가고 내려가고. 여기다 비상금 같은 거 숨겨놓으면은 금방 찾겠죠? 네, 여기 버튼이 있으니까 비상금 맡겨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버튼들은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무선 충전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기어 변속기, 네, 오토 파킹, 그리고 여기서 네, terrain response도 조절하는 것 같고 수납 공간도 크고요. 일반 썬루프, 아, 뒤쪽도 있네요. 썬루프는 뒤쪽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스오에스 콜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버튼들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네, 좋은 것 같아요. 뒷좌석도 한번 타볼게요. 뒷좌석은 two seat로 되어 있고요. 한번 앉아보면 네, 무릎 공간도 어, 굉장히 넓어요. 앞좌석을 넓게 앉았음에도 불구하고 뒤에서도 온도 조절되고 이렇게 폴딩도 가능합니다. 어, 여기 시트도 또 마련되어 있어요. 어, 트래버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네. 크기도 크고 이 열 시트는 수동으로 접는 것 같습니다. 네, 자동은 없는 것 같고 그러네요. 이걸 당기면 이렇게 접혀요. 삼 열은 성인 남자가 잠깐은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도 좀 빠듯할 것 같긴 합니다. 네, 삼 열은 역시나 그렇게 넓진 않아요. 차가 엄청 크진 않다 보니까. 어, 트래버스도 괜찮은데요? 네, 디자인도 멋지고 인테리어도 깔끔합니다. 어, 트래버스 예상 외에요. 생각보다 멋져요. 네, 국내 출시되면 약간 팰리세이드와는 다른 약간 그런 약간 아메리칸 스웩으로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트래버스도 아주 멋지네요, 생각보다. 네. 오, 보세요. 디자인이 멋집니다. 어, 팰리세이드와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렇게 약간 독립되어 있고 저기 뒤쪽 트렁크 쪽 윈도우가 또 완전 다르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 모-, 모습이에요. 와우, 트래버스도 흰색도 예쁘네요. 옆에는 검정색, 흰색이 있는데 어, 흰색 컬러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 보입니다. 정말 그 미국, 한국으로 치면은 제 현대자동차 부스인 거잖아요, 쉐보레가. 쉐보레가 이쿼녹스도 있고, 이건 타호인가요? 서버밴인가요? 타호네요. 네, 타호와 서버밴의 차이는 길이 차이예요. 타호는 short body라고 보시면 되고 서버밴은 long body입니다. 타호 한번만 타볼게요. 타호가 정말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미국에서 보니까. 와우. 한국에도 뭐 타호가 들어온다 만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타호는 안 들어올 겁니다, 제 생각에. 와우, 정말 높아요. 이거 무조건 밟고 올라가야 돼요. 제가 타기에도 높습니다. 와우.
어, 미국 비상등이 여기 있는 건가요? 어, 비상등이 여기 있네요. 비상등이 여기 있어요. 오, 굉장히 특이하고. 와우, 기어, 와, 이 기어 변속기가 벤츠의 칼럼식 기어와는 차원이 다른 이, 정말 이 묵직한 미국 감성. 와, 이 다 버튼들이 고급스럽기보다는 그냥, 그냥 턱턱 그냥 하나씩 갖다 놓은 느낌이에요. 그냥. 네. 와우. 어, 그 통풍과 열선 시트가 있어요. 놀랍습니다. 아니, 왜 세 개 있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armrest. 와, 진짜 큽니다. 진짜 커. 비상등을 끄고. 오, 여기 뒤에 티비도 있고요. 티비. 어, 이쪽에 버튼들이 되게 많아요. 틸트, 슬라이드. 와, 확실히 약간 고급진 느낌은 아닙니다. 타호를 타봤으니 서버밴을 타볼까요? 서버밴은 어디 있나? 서버밴. 그리고 옆에는 실버라도.
Things. And then the technology also shows up under the hood.
실버라도, 와우, 진짜 큽니다.
So on the half ton, you have six different engine combos to choose from, including an all-new three liter inline six turbo diesel and two different V eights that use our dynamic fuel management technology that you just saw up there.
실버라도는 진짜 간지가 터져요. 한국에 콜로라도가 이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는데 콜로라도는 비교도 안 될 정도입니다. 실버라도와는.
That lets the engine run in seventeen different cylinder patterns, so it's going to give you maximum power and efficiency whether you're just driving or whether you're towing.
열심히 설명해 주시죠. 전문적인 설명을. 어, 정말 멋져요.
Now, when you are towing, you've got a lot of new technologies there as well, like a two hundred seventy degree camera that lets you see what the trailer's doing behind you, and even a remote camera that will go on the back of the trailer and let you see right through it to the road behind you.
와, 이거 정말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비주얼입니다. 실버라도, 와, 진짜 대박. 와, 사이드 미러 보세요. 와, 한국에 절대 들어와선 안 될 사이즈예요.
We even give you an app that lets you check the trailer lights without having a second person around to help you.
아니, 지금 저 차의 범퍼가 제 목 정도에 와 있어요.
Now, max towing on the half tons is twelve thousand two hundred pounds, so some great towing capability there, but if you need heavier towing, you're looking at the heavy duty over here.
목. 지금 단상의 높이를 계산해서 봐도 범퍼가 제 여기 목젖 쪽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Now, all of those trailering things and technologies apply over here as well, but with a few upgrades.
와, 이건 그냥 경이로운 수준이에요.
So for instance, the heavy duties have the power sliding side mirrors that's going to give you better visibility as you're towing large equipment.
와, 정말 미국 정도 되니까 이런 사이즈의 차를 만들지.
You've also got spotlights built into those mirrors. If you're working after dark, it's going to be very helpful if you're pulling
이것도 인증샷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쉐보레 콜벳 스팅레이 차량입니다. 와우, 스팅레이. 국내에선 출시를 안 하기 때문에 보기가 힘든, 네, 심지어 top이 열리는 모델이에요. 네, 원래 이번에 콜벳이 midship으로 변경된 모델이 전시된다라고 했는데 그 모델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 모델만 전시가 되어 있고, 와우, 여기 신형 까마로 에스에스가 전시가 되어 있어요. 까마로도 간간히 네, 많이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에스유브이는 아니다 보니까 뭐 서버밴이나 에스컬레이드만큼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카마로도 네, 미국에서 인정받는 명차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카마, 카마로도 도로에서 종종 볼 수가 있어요. 와우, 이런 차들은 이렇게 밑에서 한번 봐야죠. 정말 멋지네요. 정말 머슬 카입니다. 창문이 정말 작아요. 창문이 요만해요. 창문이 요만합니다. 네, 쉐보레는 정말 많은 사람들과 정말 많은 차들, 역시나 콜벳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역시나 모터쇼에는 이런 또 스포츠카가 가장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법이죠.